오늘 말씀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로마서는 한 주 쉬고 시편으로 가겠습니다. 시편 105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5편 1절로 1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너희에게 되게 하셨도다. 아멘. 예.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해마다 이 가을에 우리는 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이 가을에 이 풍성한 수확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쓸 것과 필요한 것들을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이 감사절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쓸 것을 주셨다라는 것보다 더 크게 그 이상의 어떤 깊은 의미가 이 감사절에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쓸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는 언제나 그것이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 그렇게 말씀되어져 있고, 성경은 그것을 통해서 보다 깊은 어떤 우리의 그 신앙적인 이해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으로 한번 가보시면 지금 이 내용에 대한 어떤 성경의 말씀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로 가셔서 우리가 한번 한 절씩 이것도 한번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을 연장하기 위해서 주어져 있거나 어떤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우리의 쓸 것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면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냐면 공중의 새를 보라 이것입니다. 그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일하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다. 무슨 보험을 그가 들어놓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새를 하나님께서 먹이시더라 이것입니다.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들에 폈다라는 것은 누가 그것을 일부러 심은 것이 아니고 그래서 누가 그것을 가꾸고 정성을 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야생에서 아무런 보호 없이 아무런 도움 없이 그렇게 자란 저 백합화가 모든 인간이 모든 사치를 다 동원해서 그것을 쫓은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 아름다움을 입은 것을 보라 이것입니다. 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저 들풀, 그러니까 아무런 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이 보이는 저 잡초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걱정할 것이 아니요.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무엇을 목적하고 계시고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우리의 모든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의 시간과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등장하는 어떤 모든 그 자연의 현상들, 그 자연의 증언들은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당신이 만든 그 모든 창조 세계에 어떻게 그 창조주로서의 노릇을 신실하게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증거로 삼아서 이 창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가장 중요한 주인공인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목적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는 얼마나 더 큰 사랑과 더 큰 은혜와 더 큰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해마다 이 가을이 되면 감사절을 맞습니다. 해마다 가을이 오고 가을에 그 수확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어떻게 통치하고 계시는가, 그 통치하심이 얼마나 신실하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함으로써 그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사랑과 은혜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 감사절인 것입니다. 디모데 6장으로 가시면 이 내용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디모데서 6장 7절 이하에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예전에 그 유행가 가사처럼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신앙 없이 그냥 이러한 내용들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의 인생에는 허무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아, 인생은 허무한 것이구나. 그러나 우리 신자들에게는 이것이 세상의 것을 가지고 싸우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목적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 내용인 것입니다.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가치와 의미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가치와 우리의 모든 의미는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세상에 있는 것입니다. 저 나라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제 완성하실 그 종말론적인 그 소망과 그 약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부하려 한다라는 것은 이 세상의 것을 어떤 궁극적인 목표와 어떤 내용으로 삼아서 그것을 욕심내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까 그 마태복음 6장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이 세상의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욕심을 내봤자 그 들에 핀 백합화 하나만도 못한 것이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 가시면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해야 될 그 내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 이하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마지막 절 13절은 우리가 자칫 오해하면 우리가 가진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 마음대로 욕심내도 되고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 신앙을 오해할 수 있게 만드는 어떤 그런 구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울이 이 내용을 그 로마 감옥에서 썼고 그가 가장 어렵고 힘든 가운데 썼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바울이 깨달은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 세상의 것이 우리의 신앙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많이 가진 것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될 수 없으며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반대로 얘기해서 결핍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는 어떠한 방해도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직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복주심이 있는 것이지 그것이 세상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풍부하냐 궁핍하냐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일하시는 것이고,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우리가 풍부함 속에서나 궁핍함 속에서나 우리의 신앙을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는 데에는 아무런 차이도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적인 어떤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끊임없이 어떤 그 유혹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가치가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도 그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는 그 유혹 속에 우리가 늘 직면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기왕이면 실패한 것보다는 성공한 것이 우리의 신앙에도 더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데에도 더 도움이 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어떤 존재 가치가 의심스럽게 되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에 관여하시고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인가 하는 어떤 그 기본적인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가 시험에 들게 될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같은 빌립보서 1장으로 가시면 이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 이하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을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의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자 그 바울을 추종했던 자들은 그들 나름대로 어떤 낙심과 실망에 빠지게 되었고 또 그를 반대했던 자들은 반대했던 자대로 어떤 그 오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따르고 바울을 추종했던 자들은 우리 선생님이 그 바울이 참으로 하나님의 귀한 종인데 하나님께서 왜 그를 감옥에 가두셔서 그의 사역을, 그의 복음 전파하는 일들을 못하게 그렇게 하셨을까? 그 일이 너무도 속상해서 이제 바울이 갇혔으니 우리라도 대신 그 바울이 하던 일을 우리가 이어서 그 복음 전파하는 일들을 우리가 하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여 그들이 전에 가졌던 어떤 신앙의 크기와 담대함과는 비할 수 없는 더 큰 어떤 그 신앙과 용기를 얻어서 그들이 그 예수를 전파하는 그 복음 전파하는 일을 바울을 대신하여서 계속 이어나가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바울을 반대했던 자들은 봐라, 저 바울이 갇힌 것을 보면 바울이 정말 하나님의 참된 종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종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들이 바울을 더 괴롭게 하고 자기들이 더 낫고 맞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그 복음 전파하는 것을 더욱더 힘을 내서 더욱더 설치면서 그 복음을 전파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착한 뜻으로 그 일을 하고 또 다른 한쪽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 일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비록 나를 괴롭게 하려고 그것을 하는 것이지만 결국에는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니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우리 같았으면 아마 따지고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복음 전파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려고 또 자기들이 더 낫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그 전도를 사용할 수 있겠느냐 하고 아마 우리는 그렇게 따지고 아마 싸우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무려면 어떠냐 이것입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니 그것이면 나는 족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살아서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나 내가 죽어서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나 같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이제 주께 맡긴 것이니 주님께서 나를 살게 하시면 살아서 내가 할 일이 있는 것이고 죽게 하시면 죽는 것으로 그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바울이 그 안에서 깨우친 어떤 그 모든 내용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말하는 어떤 궁핍과 어떤 풍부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어떤 내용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어떤 신앙의 내용이거나 어떤 우리의 신앙을 판가름하는 어떤 잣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이 한 해 내가 열심히 살았고 하나님께 열심히 신앙생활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많은 것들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성경이 얘기하는 어떤 우리의 신앙의 그 초점에 있어서는 맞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게으르고 못났던 해에도 우리에게 많은 것으로 더하여 주셨습니다. 다 <laughs> 별로 동의하지 않는 그런 얼굴을 하고 계시지만 제 삶을 봐도, 제 삶을 돌아봐도 내가 욕심을 열심을 내고 내가 신앙적으로 더 하나님께 매달렸던 그 해에 하나님께서 순탄하게 해주셨던 것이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살았던 그 해에 더 순탄하게 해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아무런 생각이 없이 살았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되시는 그 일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그 책임을 소홀히 하신 적이 없더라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 감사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순서를 바꾸시는 적이 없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저 들풀을 보라 이것입니다. 그 말씀 속에는 이제 뒤이어 나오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는 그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감사절에 여러분이 무엇을 받으셨고 어떻게 받으셨든지 여러분들의 이해 득실에 상관없이 이 가을이 수확의 계절이듯이 하나님이 이 창조의 세계에서 하나님으로서 신실하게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 같이 그와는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아버지로서 그 아들을 주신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은혜와 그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그것이 영원히 멈춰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 감사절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어떤 노력 여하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전에 하나님의 여러분을 불러 하나님 자녀되게 하신 것과 그래서 여러분의 끝날까지 그의 사랑과 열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의 일을 중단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확인하여 이 감사절에 온전한 감사를 드리는 것이 어떤 이 감사절의 진정한 의미이고 우리가 해야 될 어떤 그 자세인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출애굽한 이후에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들이 역사적으로 현실적으로 체험하며 확인하며 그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시편 105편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왜 하나님께 찬송하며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까? 이제 5절 이하에 나오는 그 역사적 증거들을 제시하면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셨다 이것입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뿐만이 아니라 그의 모든 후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약속을 지키셔서 그들을 바로에게서 건져내시고 홍해를 갈라 그들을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셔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오게 해서 살게 하신 오늘날 이 자리에 이르게까지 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역사적으로 확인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우리를 향하여 가지시는 그 열심에 대해서 그의 약속을 지키시는 그 신실하심에 대하여서 이제 역사적인 사건으로 그것을 증언하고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감사절인 것입니다.
매해 만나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되 그가 어떻게 진실되고 공의롭고 복되게 통치하시는 가로 우리는 우리에게 약속된 그 모든 내용들과 그 모든 약속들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 신약 성도들은 이 시편 105편에 나오는 것보다 그 구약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이 일하심을 확인했던 그 증거보다 더 크게 우리를 위하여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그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께서 우리를 그의 몸으로 불러 우리를 그와 한 몸으로 묶으셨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우리는 그의 몸으로 하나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생사와 우리의 운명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만물에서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과 그 약속을 지키시는 그 영원하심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크게 그 구약 백성들이 늘 그 출애굽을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어떻게 신실하게 지키셨는가를 확인하는 것보다 더 크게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주셨으며 그가 부활하사 우리를 그의 몸으로 부르셨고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의 내용과 그 운명과 그 모든 약속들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우리가 이 감사절에 우리가 알아야 되고 우리가 새겨야 되는 그 모든 내용들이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그 모든 내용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시는 그것이 증거되는 이 절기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개인 개인에 따라서 올 한 해가 감사할 것이 많았던 한 해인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불평할 것이 많았던 힘든 일이 많았던 어떤 그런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은 아까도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 같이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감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어떤 책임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이 감사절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한 해를 여러분 더욱 깊이 음미하시고 우리가 다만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자라고 채워지고 완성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과 그 열심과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역사하셔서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감사로 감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이 감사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찬양하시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이 모든 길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를 내버려 두신 적이 없고 한 번도 우리를 바라보시지 않는 적이 없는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감사의 내용이고 감사의 조건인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는 복된 이 감사절이 되길 바랍니다.